죽음은 심장이 멎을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침대에서 몸을 일으킬 힘이 없는 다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밤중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차가운 벽을 짚어야 하는 순간부터 정복할 수 없는 산처럼 보이는 계단을 보며 한숨을 내쉴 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노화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몸이 스스로를 잠식하고 있다는 잔혹한 진실을 덮기 위한 달콤한 거짓말일 뿐입니다. 당신의 평생을 짊어져온 근육 섬유 하나하나가 소리 없이 녹아내리며 당신을 자신의 집이라는 감옥에 가두고 서울의 어느 병원으로 실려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그날을 기다리게 만듭니다. 저는 박진환입니다. 지난 45년간 강남의 진료실에서 저는 사코페니아, 즉 근감소증이라는 병으로 수천 개의 자존심 강한 영혼이 꺼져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절망을 안고 제게 와서 속삭입니다. 의사 선생님, 매일 소고기를 먹고 최고급 우유를 마시는데 왜 제 몸은 썩은 나무 토막처럼 허물어지는 걸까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늙어가는 몸에 단백질을 붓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노력, 여러분이 쏟아부은 모든 돈이 그대로 새어나가 텅 비고 굶주리고 연약한 몸만을 부산 조선소의 강철보다 단단한 몸을 가졌던 75세 이강훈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평생 가족의 자랑이었고 세상을 번쩍 들어 올릴 수 있었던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3년 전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사고가 아니라 안에서부터의 붕괴였습니다. 어느 날 6살 손자가 달려와 외쳤습니다. 할아버지, 비행기 태워주세요. 이강훈 어르신은 몸을 숙였지만 한때 수톤의 철판을 들어 올렸던 그의 두 팔은 이제 떨리기만 할 뿐 작은 손자의 몸조차 들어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게 때문이 아니라 말 못할 수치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손자를 피하고 방 안에 스스로를 가두고 쓰러져가는 자신의 몸을 보며 구원처럼 죽음을 기다렸습니다. 저를 찾아왔을 때 그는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죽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그저 짐이 되는 게 두려울 뿐입니다.
이강훈 어르신의 텅 빈 눈에서 당신의 모습을 보셨습니까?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를 다시 태어나게 한 처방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문제는 무엇을 드시느냐가 아니라 몸이 무엇을 지킬 수 있느냐입니다. 우리는 어르신의 밑빠진 독을 때울 겁니다. 단 3개월 후 이강훈 어르신은 제게 영상 하나를 보내왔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는 손자를 등에 업고 집 뒤 언덕을 뛰어 올라가고 있었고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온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강훈 어르신에게 힘과 존엄을 되찾아준 그 비밀 무기는 바로 당신 몸이라는 기계의 모든 구멍을 메우고 몸이 흡수하고 재생하고 다시 살아나도록 강제하는 5가지 황금 단백질입니다. 그 5가지 식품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시다면 똑똑히 들으십시오. 망설이는 매 순간 당신의 근육은 조금씩 더 죽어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접시 위에 놓인 그 향기로운 소고기, 스테이크는 보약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무덤을 쌓아 올리는 벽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근육을 구원해 줄 것이라 믿었던 그것이 실제로는 소리 없이 여러분을 중독시키고 갉아먹고 서울의 어느 병원 문턱으로 더 빨리 밀어넣고 있습니다. 한번 자기 발로 들어갔다가는 다시는 자기 발로 걸어 나오지 못하는 바로 그곳으로 말입니다. 저는 박진환입니다. 지난 45년간 강남의 고급 진료실에서 저는 의료계 전체가 애써 외면하는 진실 하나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전쟁이며 여러분은 엉뚱한 적과 싸우고 있기에 처참하게 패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불을 끄기 위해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소고기, 달걀 같은 것들을 몸에 쏟아부으며 그것이 단백질이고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착각입니다. 60세를 넘어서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녹슨 공장으로 변합니다. 더 이상 그 거칠고 단단한 단백질 덩어리를 근육으로 전환할 능력이 없습니다. 대신 위장 속에서 독가스로 만들어 복부 팽만과 소화 불량을 일으키고 질병이 자라나기에 완벽한 산성 환경을 조성할 뿐입니다. 배는 터질 듯이 부풀어 오르는데 근육은 여전히 굶주림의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옥의 악순환이며 몸 안에서부터 시작된 배신이고 매일 여러분의 생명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제가 75세 이강훈 어르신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부산 조선소의 살아있는 전설이었고 한때 쇠도 구부렸던 강철 같은 사나이였습니다. 그의 일생은 힘의 상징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사코페니아 근감소증이라는 괴물이 안에서부터 그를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극은 비바람 치는 날이 아닌 화창한 어느 오후에 찾아왔습니다. 6살 손자가 반짝이는 눈으로 달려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비행기 태워주세요. 이강훈 어르신은 몸을 숙였습니다. 한때 가문의 자랑이었던 두 팔이 이제는 사시나무처럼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안간힘을 썼지만 몸은 이미 그를 배신했습니다. 그 작은 아이의 몸조차 들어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한 남자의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는 힘이 붙여서가 아니라 말 못할 수치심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운명의 날 이후 이강훈 어르신은 스스로를 가두고 손자의 웃음소리를 피했습니다. 그는 자기 집에서 유령처럼 지내며 구원처럼 죽음을 기다렸습니다. 저를 찾아왔을 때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이사 선생님, 저는 죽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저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두려울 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고백 속에서 자신의 메아리를 듣고 계십니까? 이강훈 어르신의 절망적인 눈에서 당신의 아버지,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까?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의 인생을 구원한 그 한 줄기 빛이 바로 여러분을 해방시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강훈 어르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문제는 단백질을 적게 드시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종류의 단백질을 드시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르신의 몸은 갓난아기와 같아서 스테이크 한 조각을 씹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몸이 힘들이지 않고 즉시 흡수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정제된 이유식 같은 단백질을 공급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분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다운 할아버지로 다시 살고 싶다는 갈망이 그를 움직였습니다. 그는 질긴 소고기 덩어리를 내던지고 제가 처방한 5가지 황금 단백질로 식단을 바꿨습니다. 결과가 어땠냐고요? 그것은 개선이 아니었습니다. 부활이었습니다. 한 달 후 이강훈 어르신은 힘겹게 발을 끌던 노인의 모습이 아닌 장군처럼 당당하게 걸어 제 진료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속이 깃털처럼 가벼워지고 잠도 깊이 자게 됐어요.
오늘 아침에는 2달 전 아내와 둘이 낑낑대며 옮겼던 무거운 화분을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3개월 후 그는 제게 사진 한 장을 보내왔습니다. 사진 속에서 그는 손자를 목에 태우고 집 뒤 언덕 꼭대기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강훈 어르신은 단순히 근육을 되찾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존엄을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그리고 삶 그 자체를 되찾은 것입니다. 그 비밀이 무엇이었을까요? 지난주 저는 한국 재활의학계의 최고 권위자인 김태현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제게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박와 원장님, 우리는 단백질의 함량에만 집착한 나머지 가장 본질적인 흡수율을 잊고 있습니다. 노인의 소화기관은 갓난아기처럼 연약합니다. 그들에게 거친 단백질을 주는 것은 아기에게 돌멩이를 씹으라는 것과 같습니다. 이강훈 어르신을 구하고 또 여러분을 구할 그것은 바로 압도적인 단백질 함량과 거의 100%에 가까운 흡수율이라는 두 가지 궁극적인 조건을 충족시키는 5가지 황금 단백질입니다. 그것들은 위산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쉽게 분해됩니다. 그것들의 아미노산 구조는 인체와 거의 동일하여 소장에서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흡수됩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단백질이 아니라 근육 합성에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함유한 완벽한 복합체입니다. 여러분, 이제 삶은 달걀과 소화하기 힘든 고기, 덩어리로 자신의 몸을 고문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그것은 위장을 괴롭히고 절망감만 키울 뿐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올바른 연료를 공급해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새벽이 기다리고 있고 30년 전의 활력 넘치는 몸이 바로 손에 잡힐 듯 가까이 있습니다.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침묵 속에서 계속 썩어갈 것인가, 아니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다시 일어설 것인가. 여러분의 부엌에 걸려있는 그 황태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남의 가장 비싼 클리닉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부활의 비밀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허약한 다리를 강철 기계로 바꾸고 통증으로 지새우던 밤을 아이처럼 깊은 잠으로 되돌릴 힘을 쥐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엉뚱한 우상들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바로 질긴 소고기 덩어리와 쓸모없는 달걀입니다. 저는 박진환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잔인한 진실을 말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영양가 있다고 믿는 바로 그것들이 실제로는 몸속부터 썩어 들어가는 과정을 가속화시키며 여러분의 몸을 허물어지는 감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맛없는 단백질 파우더는 던져버리십시오. 여러분의 위장을 고문하는 소화 안 되는 고기 덩어리는 잊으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손에 5가지 궁극의 무기 잠들어 있던 근육 군단을 깨우고 몸의 주도권을 되찾아줄 5가지 황금 단백질을 쥐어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이름만 기억한다면 여러분은 젊음의 샘으로 가는 지도를 손에 넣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무기 황태, 단백질의 제왕. 놀라셨습니까? 그저 국물 내에는 용도라고만 생각하셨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말린 황태 100개는 달걀 12개, 소고기 거의 1kg에 해당하는 단백질 파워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가장 무서운 것은 아닙니다. 기적은 얼고 녹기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그 단백질 구조가 초미립자 형태로 분해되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몸에 들어가면 소화 과정조차 필요 없이 거의 98%에 달하는 흡수율로 혈액에 곧장 빨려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몸은 사막이 단비를 빨아들이듯 그것을 흡수하며 단 한 방울의 낭비도 없습니다. 근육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지친 간을 해독하는 메티오닌까지 품고 있습니다. 완벽한 제왕입니다. 두 번째 무기 두부. 밭에서 나는 소고기. 이 익숙한 친구를 얕보지 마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한 완벽한 단백질 기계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단단한 두부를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이 그토록 갈망하는 근육처럼 더 밀도 있고 단단합니다. 세 번째 무기 병아리콩, 힘의 총알. 삶은 병아리콩 100근, 닭가슴살과 맞먹는 단백질을 품고 있으면서 강력한 식이섬유 군단을 동반합니다. 근육을 만들면서 동시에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당뇨와 싸우는 전사들에게는 완벽한 연료입니다.
네 번째, 무기 들깨. 오메가3의 보석. 단순한 양념으로만 보지 마십시오. 들깨 한 스푼은 강력한 영양제 한 알과 같습니다. 밥에 뿌리고 나물에 섞으십시오. 단백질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시간의 파괴로부터 여러분의 모든 혈관과 뇌세포를 지켜주는 오메가3를 몸속에 펌프질해 넣습니다. 다섯 번째, 무기 파괴적인 조합 시금치와 버섯. 채소에 단백질이 없다고 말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시금치와 버섯은 식물계의 장군들입니다. 혼자서는 부족할지 몰라도 앞선 네 가지 단백질과 결합할 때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것들은 여러분의 근육 공장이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는 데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라는 노동자들을 공급합니다. 황태두부, 병아리 콩 들깨, 그리고 시금치와 버섯. 이 다섯 신이 여러분의 식탁을 지배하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노화에 대한 반란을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잠깐, 세상에서 가장 좋은 무기를 가졌더라도 싸우는 법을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의 99%가 저지르고 있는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3명의 내부 첩자, 세 가지 최악의 식습관을 폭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부 첩자 몰아먹는 자. 아침과 점심은 대충 때우고 저녁에 삼겹살 구이로 호사스러운 보상을 하십니까? 당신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창고가 아닙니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끼에 몰아넣는 것은 공장을 3시간 동안 과부하로 돌리고 나머지 21시간은 멈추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초과된 단백질은 근육이 아니라 뱃살과 신장의 부담으로 변할 뿐입니다. 단백질 군대를 세 끼에 걸쳐 고르게 배치하십시오. 당신의 공장을 꾸준히 가동시키십시오. 두 번째, 내부 첩자 외톨이. 단백질이 중요하다고 해서 밥은 팽개치고 두부와 황태만 먹습니까? 그것은 자살 행위입니다. 단백질이 벽돌이라면 밥의 탄수화물은 시멘트이자 일꾼들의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없으면 몸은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생존을 위해 당신이 막 먹은 그 귀한 단백질 벽돌을 태워버릴 것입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짓지 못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집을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내부 첩자 커피 도둑.
식사 직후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습관은 자기 파괴 행위입니다. 커피 속의 탄닌은 화학적 도둑입니다. 그것은 단백질과 철분 분자에 달라붙어 자물쇠를 채운 뒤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 당신은 방금 궁극의 무기들을 장착하고는 제 손으로 도둑을 불러들여 모든 것을 훔쳐가게 하는 꼴입니다. 커피는 식후 최소 1시간 뒤에 마시십시오. 당신의 몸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흡수할 시간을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당장 이 세 명의 내부 첩자를 당신의 인생에서 추방하십시오. 다섯 단백질의 신이 당신의 식탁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것은 더 이상 조언이 아닙니다. 생존 명령입니다. 당신의 몸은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리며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주십시오. 이 식단은 제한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매일 스스로 파고 있는 무덤으로부터의 탈출 지도입니다. 지난 45년간 이 식단은 수천의 영혼을 무력감의 늪에서 건져냈고 허물어져 가던 몸을 살아있는 요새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피와 눈물로 응축된 비밀이며 다섯 가지 황금 단백질이 단순히 위장으로 들어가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모든 근육세포를 점령하여 강제로 재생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여러분은 쓰디쓴 약을 삼키는 대신 뜨거운 황태 달걀국을 한 숟갈씩 떠먹습니다. 맑은 국물은 시냇물처럼 여러분의 간을 정화하고 부드러운 달걀과 두부는 어떤 부담도 주지 않으면서 가장 순수한 연료를 공급합니다. 이것은 아침 식사가 아닙니다. 생명의 기계를 재시동하는 의식입니다. 점심에 여러분은 영혼 없는 회사 구내식당 밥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원초적인 탄수화물인 현미밥의 들깨로 무장한 시금치 군단과 향긋한 버섯볶음을 몸에 채워 넣습니다. 한 입 한 입이 에너지 총알이며 오후의 피로에 대한 선전포고이고 해가 질 때까지 여러분의 근육 공장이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도록 보장합니다. 저녁에 여러분은 밤새 뒤척이게 할 과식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가볍지만 강력한 저녁 식사를 합니다. 바로 병아리 콩을 섞은 밥과 두부 된장찌개입니다. 된장 속에 살아있는 미생물들이 소화계를 청소하고 식물성 단백질이 잠자는 동안 일어나는 근손실을 소리 없이 복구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재창조될 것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이었던 69세의 여성분은 피로의 노예였습니다. 그녀는 커피로 연명했고 아침을 거르고 소파를 가장 친한 친구로 여겼습니다. 제가 이 계획표를 건넸을 때 그녀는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절망감이 그녀를 시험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달 후 그녀는 예전에 그 무기력한 노인이 아니라 불타는 눈빛을 한 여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사 선생님, 제가 틀렸어요. 더 많이 먹는데 몸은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오후에 졸음이 사라졌어요. 저는 그 소파를 쓰레기장에 버렸습니다. 하지만 음식이 아무리 신성하다 한들 그것은 단지 탄약일 뿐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두 명의 동맹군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병사는 물입니다. 여러분, 근육의 70% 이상이 물입니다. 물 없이는 단백질도 마른 모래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근육은 바싹 마른 논바닥처럼 갈라지고 수축할 것입니다. 물은 생명을 운반하는 강이며 모든 독소를 씻어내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목숨이 달린 것처럼 마시십시오. 왜냐하면 정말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1리터짜리 물병을 바로 눈앞에 두고 매일 그것을 비우라고 자신에게 명령하십시오. 두 번째 병사는 운동입니다. 힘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저는 마라톤을 뛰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단지 스위치를 켜라고 요구할 뿐입니다. 텔레비전을 볼 때 다리를 쭉 폈다가 구부리십시오. 물이 끓기를 기다릴 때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리십시오. 이 작은 움직임들은 근육 공장에 직접 보내는 명령입니다. 비상연료 도착 작업 준비. 이 신호가 없다면 여러분이 섭취한 모든 귀한 단백질은 곧장 뱃살 창고로 직행할 것입니다. 하루 단 5분으로 여러분은 모든 단백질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힘을 되찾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우주 전체를 바꿀 연쇄 반응입니다. 황태와 들깨 덕분에 뇌는 더 날카로워질 것입니다. 근육이 지지해주면서 뼈는 강철처럼 단단해질 것입니다.
근육은 가장 위대한 포도당 소모 기계이기에 혈당은 저절로 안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몸이 힘을 되찾을 때 여러분의 영혼 또한 평온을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등대가 될 것입니다. 이강훈 어르신을 보십시오. 손주 하나 제대로 안지 못해 무너졌던 한 남자에서 이제 그는 노인복지관의 슈퍼맨입니다. 그는 단지 손주를 업는 것이 아니라 한 세대 전체의 기쁨과 희망을 어깨에 짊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마지막 비밀은 음식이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처방전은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할 용기, 그리고 여러분이 다시 살아날 자격이 있다는 강철 같은 믿음입니다. 비싼 약이 아니라 오늘 저녁 식탁에 두부 한 모를 더 올리는 작은 행동, 한 번 더 발뒤꿈치를 들어 올리려는 노력이 여러분 몸속에 잠든 거인을 깨우는 벼락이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심장에 불꽃이 튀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이 메시지를 폭풍처럼 퍼뜨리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 자신의 맹세를 외치십시오. 오늘부터 나는 부활한다. 저는 여러분이 젊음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모든 힘찬 발걸음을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